받는 게 저희 아버지는 항상 이런 말씀을 했어요.
음.
영화를 믿지 말라.
음.
예술은 항상 반세기를 앞, 앞서간다.
아.
어, 그러니까 영화는 보여주기식이다.
예. 음.
이, 이거였거든요.
음.
그러니까 저희도 그냥 보면서 어이, 저거 누굴 보여주기, 보여주기, 거짓말.
거짓말이구나. 아.
뭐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제가 하나원 졸업해서 요 잠실 롯데 그 스케이트장 거기에 갔는데 아, 딱 보자마자 아, 이거 천국의 계단에서 나온 건데 하니까 응, 그건데 하니까
음음. 어. 뭐 예예. <laughs> 반세기가 아니네. <laughs> 응.
그 사무장님이 아니 령아 씨가 어떻게 천국의 계단을 다 아는가?
응. 음. 음음.
아, 그 난 많이 봤어요.
음.
맞대요.
음.
이거 건설하면서 촬영해 그 영화를 촬영을 했대요.
야, 어.
와.